귀여워, 너. 응. 갑자기 그러네? 세로를 이렇게 고급진 잔에 따라 먹다니. <laughs> 맛있겠다.
하얀 거짓말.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응. 와, 대박. 산토리 잔 해주시네.
진짜 좋다.
왜?
너무 여러 가지 다.
아, 그래? 잔도 바닥에. 우와, 대박. 물튀김이 진짜 너무 먹고 싶었는데.
아, 그래?
아, 미쳤다, 진짜로. 대박, 좀 맛있게 생긴 나폴리탄.
와, 진짜 맛있겠다.
지금 벌써 다 먹었어, 굴튀김.
아, 이게 살짝 근데 빡빡하게 할 거야? 아니면 좀 여유 있게 할 거야?
몰라, 대충 틀어.
너무 대충이잖아. 너무 밑에야. 너무 밑에라고.
아니, 그 밑에 하려고 일부러 지금 찢어질 것 같아가지고.
아니, 저 위.
가위가 안 되는데.
아, 스트레스 받아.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무너지면.
하나, 둘, 셋.
무너지면 리지 그냥 바로 사망이야.
알았어, 여기 잡아줄게.
아, 잠깐만, 어딜 좀.
여기, 여기.
알았어.
하나, 둘, 셋.
아, 똑바로 나. 똑바로.
야, 나한테 왜 그래? 아니, 네가 발 못 디뎌가지고 뒤로 넘어져.
아니, 네가 봐봐. 여기 발 어디서.
아니, 여기다 내라고, 여기다.
발 여기?
어.
여기? 여기?
어.
여기. 나 무슨 발레리. 잠깐만. 야, 저기 또.
일단 그 모서리에 다리 옮겨. 하나, 둘, 셋. 아, 참 웃지 말라고 진짜.
안 웃고 있어.
하나, 둘, 셋.
아, 잠깐. 아, 씨발, 어디다.
일단 거기다 해봐. 됐어?
어, 됐어, 됐어. 나빠? 나빠?
나쁜 거 같은데?
아이씨. 아, 몰라. 완전 귀여운 소리 했어, 방금 미친. 오! 배가 빵빵하네. 많이 먹어가지고.
아저씨 아니야? 아저씨? 뭐야 이게? 코 곤다 코 골아. 너 뭐하냐 진짜. 갑자기 김치전 무쳐 먹고 있어. <laughs> 개박살 김치전. 싫어요? 왜 이렇게 됐어? 아, 위험한가 봐. 왜 둘 다 여기 계시지? 미쳤냐고. 아, 술 냄새 너무 난다고. 진짜로!
같이 지낼 수 있을까요? 너도 있는겨.
미친 고양이. 진짜 졸라 귀엽다.
아니요. 싫다기보다는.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진짜로. 국물 일단 좀 먹어보고. 아우.
지려?
아우, 너무 매운데? 뭐지? 섞지도 않았는데 개 매운데?
왜 이러나?
금방 온다며요.
자전거 문 앞에 있던데.
아, 그래? 올라오고 있나 보다. 너도 자전거였어?
응.
나도 자전거야. 요즘 다 자전거로지?
가까우면 자전거로 오나 봐.
아. <laughs> 감사합니다. 냉면 육수는 들고 먹는 게 찐이니까. 와, 진짜. 칼국수랑 냉면 <laughs> 진짜 개웃기네, 조합. 고추 맛있겠다. 오, 매워. 오, 매워. 근데 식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너 겨자 더 넣는 파야?
나 냉면 안 먹는데?
아, 맞다. 아예 안 먹어? 응. 겨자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미슐랭인데?
그거 알아, 너?
뭐?
하나, 둘, 셋, one, two.
하나, 둘, 셋, one, two.
나 이거 면 먹어봐도 돼?
응.
이참에 냉면에 좀 빠져보고 싶어.
겨울에? 이거 먹을래?
어? 왜? 사랑이다. 고마워.
원래 근데 나 냉면에 들어간 계란 잘 안 먹어.
왜?
계란 별로 안 좋아하잖아.
왜 계란 안 좋아하지?
클수록 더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밥 먹었는데 누우면 어떡해? <laughs> 소되면 어떡해?
소가 될 거야.
소될 것 같은데? 아! 밤바야. 아우, 예쁘게 생겼어. 미쳐버렸다 진짜. 이 이모 어떡하냐?
눈곱 어떡해.
아니, 눈곱 어떡하냐? 아, 눈곱 좀 떼고 다녀. 어. 됐다.
아, 귀여워.
와, 화보다, 화보.
야생성이 다 사라진 것 같아.
야생성이 뭘 사라져. 이제 우리 맨날 처음 무는데. 야생성이 사라지긴 뭘 사라져. 존나 무는데.
굴하지 않아. 엄마는 참지 않아.
신기해 진짜. 왜? <laughs> 고양이 자세? 어머 어머 바꿨어 다시.
어머머머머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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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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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어.
피자 젤리 뜯어봐.
피제.
뜯어봐.
나 못 뜯어 지금 고양이.
아, 먹고 싶다며. 먹지 마.
아니.
먹어? 아, 비효율의 끝판왕. 이런 깡패를 봤나. 응? 엄마 일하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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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쓰러워 우리 애기. 응, 들어 누워버린다. 응, 골골골골골골골골골. 갑자기 왜 운동해?
아, 왜 찍어?
<laughs> 아, 모자이크 할게.
어.
갑자기 왜 운동하냐고.
그냥 오는 김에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낫잖아.
진짜 달밤에 운동 미쳤네 진짜. 아, 왜 안 찍을 때만 이상하다냐고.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이냐고. <laughs> 이렇게 흐른 거.
어.
뭐냐고 이거.
뭐지?
아, 와, 비주얼 개쩔어. 진짜 미쳤나봐. 순대도 있네?
응.
순대 리뷰 이벤트야?
아니?
아니야? 그냥 들어있는 거야?
순대곱창 하나, 야채곱창 하나.
아, 대박 맛있. 아, 대박 맛있겠네.
이게, 어.
볶음밥이야? 어, 나 궁금해. 나 볶음밥 너무 먹고 싶었어. 볶음밥이 혈당 스파이크 1위 음식이래.
아, 그래?
어, 그래서 굉장히.
그래서 맛있었구나.
<laughs> 와, 진짜 맛있어 보여.
개쩔지.
와, 맛있어 보여, 미친.
이 비주얼을 보고 안 시킬 수가 없었어.
11살. 개 난장판이기 때문에. <laughs> 빨리 버려야 할 것 같은데? 개 난장판 됐잖아, 우리 집.
뭐를 버려?
아, 뭐야. 완전 귀여워. 아, 어쩜 이렇게 그림같이 생겼지?
좀 예쁜 그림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예쁜 그림이야. 완전 만화같이 생겼어, 우리 고양이.
야, 똥땅이. 김망 똥땡이.
똥땡이 아니야. 우리 망고 얼마나 말랐는데. 아, 진짜 개귀엽다. 진짜 미쳤나봐. 어? 넌 뭐야? 넌 뭐야? 어떻게 트름해?
꿀렁?
어떻게 배를 만져도 가만히 있는 거야, 우리 고양이는.
원래 배 만지면 싫어해?
그럼 배 만지자마자 무는 고양이도 짱 많은데. 넌 또 왜야? 넌 뭐야?
자꾸 나한테 똥냄새 맡으라고 하는 거야? <laughs> 당황스러운 눈동자. 아, 저 그만 맡아. 아, 왜 추하다, 추해. <laughs>
야, 원래 집사들은 고양이 똥꼬 냄새 좋아해.
안 좋아해. 누가 좋아해. 미쳤나봐.
김망고, 넌 엄마가 이러는 거 좋아하잖아.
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눈동자가 지금 약간 맛이 갔는데.
대답해. 대답해!
아, 순둥이. 화내지 말라고. <laughs> 아, 진짜 개 무섭다. 나 안 되겠다. 지금 일하기가 너무 싫어요. 근데 심지어 일이 들어오지도 않아요. <laughs> 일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어쩌지? 사실 연말인데 2025년에 대한 계획이 하나도 없고 2024년에 절반 정도는 좀 날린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반년 정도만 더 살면 되겠죠? 크릉크릉한다. <laughs> 아, 귀여워. 요즘 저의 최애 초콜릿인데 너무 맛있어요. 안에 마시멜로도 들어있고 쿠키도 들어있고 칼로리가 개 높아요. 근데 밥 먹어서 기분 좋은 고양이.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다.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다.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어. 너 안 힘들었니?
저요?
네.
힘들었어요.
진짜 뒤지는.
모닝콜이 따로 필요 없어.
아, 진짜 이 깡패 어떡하지? 쉿. 야. 아니, 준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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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겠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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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 우리 오빠 고양이. 이리 와. 응. 이리 와.
먹어서 배고파서.
아이고, 아이고, 그랬어. 자. 얼른 먹어. 진짜 너 걔 노려보고 있어, 진짜로. 완전 화가 잔뜩 났어.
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진짜 개지랄 났다, 집안. 어떡하지? 화장실 청소 방해범. 아, 지랄. 아. 아. 아.
Please, no!
아.
No!
발에 왜 발을 올려놨을까?
모르겠어.
아, 귀여워. 고개 쳐박고 꾹꾹이 시작.
그루밍 시작. 망고도 얼굴 닦고 있어요.
<laughs> 왜 이렇게 웃겨? 왜 이렇게 웃겨, 쟤 진짜. 아, 웃기네. 지휘핑 먹이고 눈물 많이 안 나?
응.
하운드앤 가토스가 갑자기 삼바 춤을 추셔.
너 삼바 출 수 있어?
어떻게 추는 건데? <laughs> 할 말이 없다. 아.
퀴즈 줘.
아, 진짜 미친 맛. 맛있지? 가쁜 이사쌍이 되어버린. 근데 고양이들의 습격을 막을 수 없어. 다들 자고 있어서 다행이다.
그니까.
맛있겠다. 막국수. 이게 너무 치명적. <laughs> 미쳤나봐. 개웃겨. 아, 귀여워. 아, 이거 열어서 먹고 있었다고 아침에.
반박?
밤바가. 아니, 아침에 새벽에 와작 와작 이런 소리 나는 거야. 밤바가 열어서 먹고 있었어. 야, 이놈의 새끼.
이거 어떻게 열었지?
몰라. 넘어뜨려서 열었어. 오늘의 간식. 맛있겠다. 딸기 냄새 짱 많이 나.
깨발라 이거야.
오늘의 어드벤트. 오늘 며칠이야?
오늘 16일.
뜯어볼게. 우와!
초콜릿?
응! 우와, 완전 귀여워. 너무 숭한데? <laughs> 생각보다 숭하지만 헬스장을 가려다가 포기하고 얼굴만 씻었어요. 아니, 머리도 감았어요. 카페나 갔다 오려고요. 눈 오는 거 안 찍히겠지? 아주 약간 보여. 아이야.
<laughs> 귀여워. 우리 커플룩이야 오늘. 보여줘. <laughs> 와, 와인 3병이나 픽업했다. 크리스마스에 먹자.
진짜 유명한 것만 샀어.
아, 그래? 나 그거 너무 기대돼. 그 섹슈얼 초콜릿.
진짜 맛있대.
그래?
근데 이게 원래 8만 얼마야.
아, 진짜? 대박. 양꼬치 싫지?
나 양 못 먹잖아.
한 2달 보고 너무 너무 좀 그렇지. <laughs> 미안, 미안.
<laughs> 이거는 꼭 써줘.
아, 양꼬치 너 너무 먹고 싶은데 몇 년째 못 먹었어, 지금.
뭐 몇 년이야. 마지막으로 먹은 게 얼마 전이고.
얼마 전이 언젠데?
너네 집에서,
우리 집에서?
니네 집 앞에.
거기서 먹은 지 한참 됐지. 한 1년 됐지, 진짜.
1년은 아니야.
1년 됐어. 그때도 겨울이었거든.
겨울 아니었어. 나 반바지 입고 있었어.
아, 그랬어? <laughs> 양꼬치 안 먹고 싶어?
<laughs> 양을 못 먹는다고.
<laughs> 얼굴 완전 하얘. 난 네가 솔직히 말해서 작년부터 올해 통틀어서 쓴 돈 중에 제일, 제일 코 다음으로.
같이 있어? 아우, 씨, 무슨 내 이마도 뾰족하냐. 왜 이렇게 아파?
귀여워. <laughs> 너 뭐야? 어김없는 방바닥 view. 와우. 아, 너 머리카락이 진짜 쓸어도 쓸어도 내 거 같지?
응.
<laughs> 열렸어. 뭐 하는 고양이야?
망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순해. 내려주세요. 이게 저당이지?
응.
밥이 저당밥인 건가?
응. 응.
뭐야, 완전 닭갈비집에서 알지?
후식 볶음밥.
응.
어, 되게 맵네.
겁나 매워. 와우. 아니, 좀 머리 좀 치우세요. 야, 뭐 하세요?
너무 먹고 싶다고.
<laughs> 맵다며!
근데 뭔가 그 추 계열을 안 먹고 싶어, 오늘.
왜? 너 좋아하잖아, 원래.
좋아하는데 오늘은 안 땡겨.
아, 콧물이 너무 나. 미쳤나봐, 진짜.
진짜 아까 콧물 덩어리 나왔어, 진짜로.
아, 더러워. <laughs> 일 안 하면 안 돼?
안 하자고.
<laughs>
안 하자.
오반 거 같아, 근데.
꼭 저럴 거면서 운을 띄워요.
하기 싫은 걸 어떡해.
하기 싫어도 할 거잖아, 그럼.
안 하면 굶어 죽잖아. 발끝 터치.
발끝 터치.
발끝 터치. 터치, 터치, 터치. 아, 나 진짜 번아웃 왔나 봐.
어떻게 생각해?
나는 올 때 됐다 생각해.
나 얼마나 됐지? 1년 반?
응.
1년 하고. 응.
한 가지 일을 1년 반 정도 하면은 번아웃이 올 때도 됐어. 그런 시기가 누구나 있다 생각해.
그래? 사람들 다 그냥 직장 잘 다니잖아.
직장을 행복하게 다니지 않잖아. 다 자살하고 싶다, 죽고 싶다, 그만두고 싶다, 퇴사하고 싶다 이러면서 다니니까.
아, 어떡하지? 그러면 그냥 우리 젊을 때 다 때려치고 제주도 가서 그냥 한 달 살까? 너무 예쁘다. 끈적거려.
그래도 되고. 고양이 데려
월세 내면서?
그냥 이사 갈까?
제주도로?
어. 네.
뒤집어 볼까?
어?
너무 높지?
뭐지? 뭐야?
<laughs> 아, 어떡해. 아, 망했어. <laughs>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밑으로 톱으로 갈아볼까? 아니, 그거 에반 것 같아. 우리 톱 있잖아, 줄톱.
뭐 이렇게 모아줘.
너무, 너무, 너무 높아.
기다려봐.
톱 박을까봐 걱정이야. 아, 진짜 어떡하지? 아, 진짜 어떡하지? 너무 비싸. 나 이거 빈백 이거 스툴이 이렇게 비싼 줄 몰랐어.
스토리?
스툴.
<laughs> 아, 씨발 진짜 귀도 문제 있나.
아니, 너 여기 다시 한 번만 앉아보면 안 돼?
왜?
야, 어느 정도까지 오나 보게.
아까 봤잖아.
아, 화내지 마.
네가 앉아 그럼.
존나 예민해, 진짜.
아, <laughs> 진짜 존나 짜증나.
<laughs> 존나 열받아. 야, 이걸로 우리 바리케이트 쳐. <laughs> 너 얼굴 보기 싫어. <laughs> 가려, 이렇게.
오케이, 바라단바야.
머리 삐죽 나온 거 잡아당겨.
나 삐죽 났어?
어. 머리통만 삐죽 나온 거 잡아 뭐가 화나는 네가 왜 화가 나?
아, 나 지금 화났어. 몰라. 아, 몰라. 기대했단 말이야.
이거 내가 샀어.
그러니까 기대했단 말이야.
열받네 진짜. 아무튼 당근은 안 돼. 이걸 이 새끼를 당근하던가 이거를 두 개씩이나 사가지고 씨. 오늘 해야 하는 일에 절반보다 조금 더 많이 했거든요. 근데 너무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헬스장이나 갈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하기가 싫어. 이렇게 일하기가 싫다니. 요즘 완전 번아웃이 온 것 같아요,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말이 되는 발가락이야, 지금 이거. 선생님.
아, 야이씨, 내 가슴 긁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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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빨리 놔줘 빨리. 아씨, 짜증나. 17일 어딨어? 아, 너무, 아, 잠깐만. 너무 매워서 말이 안 돼. 아,
아,
맛있게 생겼네요. 그래도 수박 맛일 것 같아.
뭡니까요? 예.
아, 나 너무 매워서 초콜릿 먹어야겠어. 어우, 쉣. 너무 매워. 어우, 미쳤나봐 진짜. 어, 딸기다. 딸기. 냄새 맡아봤자 너 이거 안 먹잖아.
먹어볼래?
개맛있어. 미친. 너무 좋아.
한번 먹어.
싫어요? 왜 갑자기 여기서 자? 아, 진짜 귀엽다. 맛있겠다. 계란 넣고 까르보나라처럼 했거든?
응.
한 입 먹어봐.
한번 먹을까?
어때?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고!
고!
갑자기 콤보 쿠폰 받은 사람 됐다. <laughs> 아니 엘리베이터 안에서 보내가지고 잘못 간 거야. 그래서 내가 그냥 주시는 건가요? 이렇게 보냈는데 주시는 건가요? <laughs> 이것만 간 거야.
응.
그래서 황급히 치웠어. 그래서 그냥 뒤에다가 약간 그거 했거든? 좀 수습하려고 어차피 콤보 먹을 거여가지고 싸게 팔아주시면 감사해요 <laughs> 이랬는데 이거 주시는 건가요? 이거.
미친놈.
그래서 그냥 아, 그냥 드리려고요.
응.
<laughs> 존나 이런 식.
내가 볼 때는 뒤늦게 그냥 준다고 한 것 같은데?
팔려고 하다가 그냥 아이씨 그래 넌 뭐 받아먹고 떨어져라.
약간.
<laughs> 계열받아 진짜. 아, 진짜 운전 족같이 하네 진짜. <laughs>
아니, 운전이라도 잘하던가. 너무 막해.
아니, 그 중간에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진짜 개쫄린 거야. 이게 중간에 빠질 수가 없거든. 저 터널로 들어가 버려가지고. 그래서 개빨리 한 거야. 아, 근데 존나 열받네. 뭐 담을 거야? 확실히 팝콘은 메가박스가 더 맛있긴 했는데 은근히 따라왔다.
근데 메가박스 훨씬 맛있어.
얌체처럼 골라 먹는다 지금. <laughs> 아, 왜 찌르봐? 진심 전세냈어.
어느 날 학생들에게 점이 생겼다.
근데 아무도 없더라고 진짜. 들어갔네?
핵심을 꿰뚫는 초점.
<laughs> 사람 생겼다. 드디어 밥이 왔다. 드디어. 대박 대박. 맨날 사 먹으니까 이거 해야겠는데? 근데 여기 밥만 파는 게 아닌가 봐. 몰라, 무슨 이상한 소세지 같은 것도 파는데 별로 맛없어 보여. <gasps> 맛있겠다. 김가루 뿌려야 되는 거 알지?
당연하지.
우와, 맛있겠다. 너무 김가루 광공 아니야? <laughs> 김이 산처럼 쌓였는데.
진짜.
아, 진짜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너무 힘들어.
아, 맛있겠다. 와우.
고맙습니다.
네. 아, 왜 저래, 진짜. 귀 좀 봐. 며칠이야? 18일?
응.
18 뜯어볼게요.
예.
아, 초점도 안 잡히네. 아이. 예쁜데? <laughs> 너무 귀엽다, 애플망고. 석류를 먹을 거예요. 왜 한숨을 빡빡 쉬어?
안 쉬었는데?
쉬었잖아. 왜 갑자기 또 삐졌어? 응?
아, 네가 나한테 그랬잖아, 시니컬하게.
그래, 내가 미안하다고 했지. 너 진짜 시니컬해. 네가 훨씬 시니컬해 지금 나보다. <laughs> 아니, 이거 그러고 싶은 생각은 없었는데 화났다?
아니, 뭐 버리라지.
버린다고?
어.
왜?
저 어차피. 아저씨.
진짜 안 일어나.
아저씨.
안 일어나. 김망고 일어나라고.
아저씨.
헉? 뭐야, 죽은 거 아니야 진짜?
아저씨.
왜 안 일어나?
아저씨.
어머, 어떡해. 왜 안 일어나?
아저씨.
어, 일어났다.
<laughs> 개짜증.
아, 짜증나네 진짜. 아저씨, 송곳니 보이면서 주무시면 안 돼요. 송곳니 말라요 그러면은. 아니, 또 자네, 또 자네. 아유, 아유, 아유.
아, 빨리 여기서 확답해. 바지 사달라고. 야, 알았다고 왜 안 해?
알았어, 사줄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반바지. 다리에도 너 석류야?
어. 진짜 존나 열받네, 진짜. 아.
미안해.
시끄러웠나?
뭐야, 이 아빠 씨. 발이 너무 귀여워. 고개를 이렇게 박았어.
아니, 이제 우리 침대 뺏겼어.
줘야 되는 것 같아.
점령당했어.
<laughs> 어머. <laughs> 야, 너 얼굴 지금 완전 강호동이야.
어떡해, 이거. 참사야, 얼굴.
이게 뭐야?
그래서 일주일 정도만 제대로 한번 쉬어보려고 하거든요. 오늘부터 다음 주 수요일까지 한번 쉬어보고 그동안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조금 몰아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좀 추워가지고 밖에 돌아다니거나 이런 건 좀 안 될 수도 있는데 제대로 쉬는 것 정도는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좀 일주일 동안 돈 못 벌 생각에 약간 눈앞이 <laughs> 깜깜하긴 한데 그리고 아마 이번 달도 실적을 못 채워서 좀 다음 달이 약간 위험하긴 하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다음 달 못 채우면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 그러면 뭐 어쩌겠어요. <laughs> 어쩔 수 없지. 그러면 그냥 떨어지는 거지 뭐. 떨어져도 뭐 굶어 죽겠습니까? 잘 살겠죠. <laughs> 잘 살면 됩니다. 제 마음을 좀 챙겨야 하는 때라는 거를 좀 느낀 것 같아요. 잘못하다가 진짜 다시는 이 일을 거들떠보고 싶지도 않은 상황이 오게 될까 봐 그게 좀 두려워서 좀 계획을 세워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집안 꼴이 정신 상태랑 똑같은 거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는데 그렇다면 제 정신 상태는 지금 개수작대바신 거거든요, 진짜. 그래서 내일부터 좀 집 청소를 하고 밥을 좀 해먹고 운동도 좀 다니고. 우리 고양이만 이렇게 자는 걸까? 아저씨 침대가 작으세요? <laughs> 아주 쳐다봐 주시네. 아모. 망고.
김망고.
김망고. 신경도 안 쓴다.